NFC 대리운전 스토리. 와, 오늘 너무 좋았어. 그러게, 음식도 맛있고 정말 즐거웠어. 어라, 근데 늦었네. 이제 가야겠다. 그래, 잠깐만. 대리운전 불러야겠다. 여기 있었는데. 여기는 너무 멀고, 여기는 너무 늦고. 드디어 찾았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준비되었습니다. 뭐라고? 응? 이제 통화 중인데. 아직 모르는구나. 여기 테이블에 NFC 태그가 있잖아. 통화 없이 휴대폰만 터치해주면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대리기사가 바로 달려오셔. 우와, 정말? 이제 나도 써야겠네. 그래. 같이 이야기하다가 전화할 필요도 없고 테이블에 스마트폰만 살짝 대면 되니 너무 편해. 와우, 술 깨네. <laughs> 감사합니다, 기사님. 역시 스마트콜이야. 국세청에 연결돼서 자동으로 현금 영수증이 발행되다니 이런 대리운전은 스마트콜뿐인걸. 어, 내 가방! 내 가방 어딨지? 가게 이름이 뭐더라? 이거다. 네, 감사합니다. 풍경채입니다. 어제 거기서 가방을 놓고 온 것 같은데요. 네, 그러지 않아도 손님 가신 다음에 가방을 발견하여 잘 보관해 놓았습니다. 아무 때나 오셔서 찾아가세요. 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가방 놓고 와서 아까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직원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는데 예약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몇 분이신가요? 저녁 7시에 7명 가겠습니다. 네, 준비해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콜 대리운전.